오늘은 동생이 낚시하고 있는 곳에 저도 같이 앉아서 그냥 바람이나 쐬고 좀 편하게 쉬었다 가려고 왔습니다. 아, 호성아, 형 왔다.
네, 오셨어요.
뭐 붕어 잡았어?
아니요, 여기는 힐링하는 곳입니다.
뭐야? 뭐 자식아?
바람만 쐬는 곳입니다.
<laughs> 뭐 자식아? 이거 뭐 붕어 안 나와?
붕어는 안 나온 것 같습니다.
그래. 알았다. 형도 오늘 좀 쉬었다 갈란다.
예, 푹 쉬다 갑시오.
경치는 아주 좋구만. 그래, 마음에 든다. 이쁘다. 이곳은 아주 물이 맑은 계곡지입니다. 지금 저기 한 수심 한 1.5m 넘어 보입니다. 야, 깨끗해. <laughs> 오, 붕어 없이 마음이 정화되는 곳입니다. 저는 여기 수초가 있는 여기다가 한번 찌를 세워보겠습니다. 여기는 미끼가 옥수수, 새우, 뭐 채집 미끼 쓰면 됩니다. 물론 글루텐도 됩니다. 하지만 잔챙이 붕어도 많은 곳이라. 근데 옆에 동생이 입질이 안 온다니까 뭐라고 지금 어쩌지? 이거 마름 아니야. 수심은 1.5가 넘어갑니다. 1.7, 8 그럽니다. 이게 지금 운명 28칸인데 짧은 데인데도 수심이 꽤나 나옵니다. 바람 불 때는 이거 해봐서 알지만 파라솔 넘어가 버리면 그 타격이 너무 커. 만약 파라솔 휘어갖고 낚싯대 뻥 때려봐. 낚싯대 부러져봐. 그리고 한 번 중복 투자하잖아. 그럼 이 감 나와버려요. 뭐라. 오, 뭐야? 뭐야? 호성아 뜰채 있냐? 호성아 뜰채 있냐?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놔둬, 놔둬. 뒤로 물러, 뒤로 물러. 카메라 가리지 마. 와, 이거 뭐냐? 우와. 우와. 야, 호성아, 이 붕어 나오는데? 우와.
형!
야, 뭐냐?
대박인데요?
야, 씨, 붕어 안 나온다며.
그러니까
여기 힐링하는 곳이라며. 우와. 야, 호성아. 그 뭐냐?
우와, 오우, 우와우. 호성이 일로와. 화이팅 한번 하자. 호성이 화이팅 화이팅. <laughs> 우와, 세상에. 와, 오늘 좀 쉬었다 갈라 했는데 이게 오, 38이 약간 넘어갑니다. 이야, 기가 막혀본다. 우와, 죽인다. 오, <laughs> 오, 이거 뭔 일이냐. 아, 바로 방생하겠습니다. 살림만 안 담고. 잘가. 붕어 가는 게 다 보여. 어쩜 이렇게 물이 맑냐? 좋았어. 와, 대박, 초대박입니다. 오, 진짜 깜짝 놀랐어. 아직도 뭐 심장이 막 뛰고 있습니다. 아, 타스 270 연결해놔야지 안되겠다. 방금 그게 우연일 가능성이 높지만 그래도 또 혹시 모르니까 뜰채까지 연결해 놓겠습니다. 여기 수초 한 뭉치가 있고 여기 조그만 한 뭉치가 있거든요. 그 사이에다가 대를 펴놓은 운명 사사칸에서 옥수수를 먹고 나왔습니다. 제가 오늘 이곳에 온 가장 큰 이유는 아까 옆에 있던 그 동생이 독립을 해가지고 지금 일을 새로 시작했는데 마음이 되게 싱숭생숭한 것 같아서 이야기도 좀 들어주고 조언도 해주고 뭐 같이 시간 보내려고 왔는데 갑자기 이렇게 붕어가 나와버릴 줄은 정말 꿈에도 상상 못했네요. 엄청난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. 지금 한낮이거든요. <laughs> 이럴 수가 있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놀랍습니다. 일단 낚시를 좀 해보겠습니다. 바람이 좀 멈추니까 수초가 정확히 보입니다. 저는 지금 수초를 둘러싸서 이렇게 찌를 세워놨습니다. 아, 정말 주변에 뭐 아무것도 없고 딱 저 수초가 하나밖에 없거든요. 이 큰 뭉치랑 옆에 작은 뭉치 하나. 대박입니다 정말. 지금 대편성은 가장 짧은 대 운명 2사칸부터 가장 긴 대 운명 4사칸까지 7대를 펴놨습니다. 표시면 가장 얕은 곳이 1.5m 정도 되고요. 평균 1.7, 가장 깊은 곳이 1.9 정도까지 나오고 있습니다. 미끼는 새우 한 대, 그 외엔 다 옥수수입니다.
오! 오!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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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뭐냐 이거? 야, 이거 호성아, 이거 뭐냐? 우와! 와, 이거 뭔 일이냐? 이야, 와, 사자 나와본 것 같다 아무래도. 우와, 이게 뭔 일이냐? 우와, 사자 같습니다. 이야, 이야, 이거 사자입니다. 이거 딱 봐도. 우와, 이야, 41.5가 나와버린다. 이 시간에. 와, 와, 믿기지가 않는데? <laughs> 야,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? 대박입니다. 방생. 여기. 잘 살아. 고마웠어. 오, 잘 간다. 봐봐. 오. 아, 죽인다. 아, 이거 새우다, 새우. 방금 이거 한 대 새우다. 새우 겁나 큰 놈. 이걸 먹을 수 있을까 싶은 큰 놈. 아, 방금 잡은 게 엄청 큰 새우였습니다. 바로 코앞에 있는 2.4칸에서 4자를. 야, 여기 뭐 하는 곳이야 여기? 제가 처음 잡은 붕어는 옥수수였는데 방금은 새우를 꽂았거든요. 이거 새우 엄청 크잖아요. 아까는 이거보다 더 큰 새우를 꽂았습니다. 진짜 이걸 붕어가 먹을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큰 새우. 오, 대박이네. 이거 뭔 일이냐 이거? 물색이 정말 맑은데 저 수초 주변만 지금 살짝 탁한 느낌이 나거든요. 와, 저기서 나옵니다. 저도 평생 낚시하면서 이렇게 지금 초대박 느낌이 나기는 처음입니다. 왜 요즘에 호성아 이렇게 힘들어요? 뭐가 문제야?
아, 우리 사장이 갑자기 돌아가셔가지고 이제 제가 사업자를 혼자 냈는데, 예, 그 연락처를 다른 팀장한테 줘갖고 제가 좀 힘드네요.
아, 독립을 했어? 응. 아, 일이 갑자기 뚝 끊겼구나. 그러면 원래 남 밑에 있었을 때는 그냥 그쪽에서 일 들어오면 받아서 했는데 혼자 독립하면서 아예 처음부터 새로 시작하는 거네?
예, 예,
답답하긴 하겠다, 호성아. 뭐 근데 내가 보기에는 네가 지금까지 뭐 착하게 살아왔으니까 주변에서 뭐 도와주는 사람도 있을 것 같고 형도 뭐 도와주고 할 거니까 앞으로 뭐 하나씩 해 나가면 되지 않겠냐? 너 지금 정확히 하는 일이 뭐야 그러면?
감사합니다.
정확히.
수도 누수 이제 그것도 잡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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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방수도 하고 화장실 베란다 방수도 하고 하수구도 뚫어요.
아, 뭐 그런 쪽 일은 다 하는 거구나.
예.
그럼 그 관련 몇 년 한 거야?
제가 6년 정도 일했어요.
지금 6년 정도 했고, 거기 아래서 엄청 힘들었다며. 일 빡세게 배웠다며.
예, 처음엔 빡세게 배웠죠.
<laughs> 그러면 다 확실히 일은 자신 있게 잘할 수 있는 거고?
예.
주로 그럼 활동 범위는?
전라도권은 다 가고 있어요.
아, 전라남도권은?
예, 광주권은 전 지역 다 가고.
다른 형님들도 다 호성이 너 다 사람 좋다고 다 하니까 다 도와줄 거야. 힘내서 한번 해보자.
알겠습니다.
와, 입질이다. 와, 페어줄 소리. 야, 또 이럴 수가 있지? 이게 뭐 하는 곳이야, 여기? 우와. 우와. 와, 씨. 와. 세상에 이게 무슨 일인지 모르겠습니다. 와, 이거 30 후반대 같은데? 세상에 진짜 평생 이렇게 낚시를 할 일이 있을까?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? 나오면 38, 39, 4자. 우와, 믿기지가 않는다 진짜. 내가 잡았지만 믿기지가 않아요, 여러분. 우와, 죽음이다. 엄청 나버립니다. 우와, 우와, 빨리 간다. 오, 저기 간다. 잘가. 아, 저 수초가 완전히 제대로 포인트구나. 저 주변으로 붕어들이 붙나봐요. 또.
글쎄, 그 수초를 완전 포위하셨군요.
네네. 물이 진짜 이렇게 맑은데 딱 저기는 그나마 조금 더 낫잖아요. 수초 주변은. 저 수초가 신의 한 수 같습니다.
7대 대편성하셨네요.
네네.
그 중에서 난 제일 마음에 드는 게 요 바로 붙여놓은 제일 짧은 데가 마음에 듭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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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서 사자가 나왔습니다.
아, 역시
<laughs> 형님도 잡으십시오.
대물하십시오.
네, 화이팅입니다.
화이팅!
그 사람이 어디 갑자기 가야 된다고. 안녕하세요. 누수 방수 119 업체를 운영하고 있는 박호성입니다. 하수구 누수나 보일러 배관 수리하고 방수하는 작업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. 혹시라도 작업 후에도 생길 수 있는 하자에 대해서 책임지고 봐드리고 있으니 맡기만 주시면 정확하게 고쳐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또 앉아있으니까 좋다 여기. 쉬는 느낌 제대로 난다. 자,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편하게 앉아있으면 스트레스가 다 풀릴 것 같다. 뭐야? <laughs> 아, 진척도 나오네. 붕어 겁나게 귀엽습니다. 황금빛 붕어. 찌는 잘 어울려요 애들이. 야야야, 내가 살려줄게, 내가 살려줄게, 내가 살려줄게. 잘 가.